오늘은 요거 지금 제 방 뒤에 냥코센세이 존에 걸어놨던 건데 뚝 떨어졌어요. <laughs> 이게 봉지가 무거워서 그랬는지 버티다 버티다 이제 똑 떨어져 가지고 제가 새로 정리하기 전에 한번 쭉 꺼내보고 어떤 거 있나 저도 한번 보고 영상 찍어 놓고 리빙박스에나 어디 넣을까 싶거든요. 요거 한번 들이부어 보겠습니다. 제가 이거 진짜 이거 돈 엄청 많이 썼거든요. 에휴, 보자. 이것도 한번 부어볼까요? 진짜 냥코센세 미쳤던 것 같아요. 제가 얘기했죠. 다른 사람은 맥시멈 시리즈 큰 거 25만원 주고 이따만한 거 들고 가는데 저는 이렇게 한 주먹, 두 주먹 해가지고 거의 20만원 계산하고 나왔었거든요. 이거 할 때. 에휴, 이거 진짜 이런 거는 한 개 거의 10,000원씩 이렇게 주고 샀어요. 이런 거는 국내에 가챠나 이렇게 안 들어오고, 요런 거는 라라 만화책 한정으로 줬는 거고, 그 뒤에야 국내에 가챠로 이렇게 들어왔었는데 냥코센세가 그전에는 일본에서 안 들어왔었거든요. 아마 요때부터 요게 시리즈, 요게 있는 거 그때부터 들어왔던 것 같아요. 요맘쯤에. 그 전에 거는 거의 풀미 주고 사야 해가지고 한 개에 이런 거 한 개에 8,000원, 9,000원까지 막 줬었어요. 비싼 거는. 지금 이거 봉다리에 제가 넣어놨는 거 다 엎었습니다. 봅시다. 아마 이거 한 개씩 쫙 피면은 여기에 가득 찰 것 같은데요. 여기 이것만으로도 하나씩 한번 볼까요? 분류를 좀 해볼까? 보면서 넣을까요? 아이고, 보자 보자. 요거는 다이소에서 샀던 건데 리빙박스 큰 거에다가 넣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한번 봅시다. 잠깐 세워놓고. 아유, 넘어지면 안 돼요. 한번 보면서, 불 좀 켤게요.
아이고, 내가 넘어지면 안 된다 했지? 요거는 도장. 요거 꼭꼭 찍어서 하면 요렇게 찍히는 거. 저 분류를 좀 해야지 난 또. 분류랄 거 뭐 있어요? 그냥 중복 아닌 걸로만 거의다가 여기다가 놔뒀고, 중복인 건 또 따로 놔뒀거든요. 제가 여기는 거의 중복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다른 봉다리 또 찾아야 돼요. 우리 냥코센세 항상 술잔을 요렇게 술을 좋아하는 우리 냥코센세. 이것도 술. 아, 술병으로만 또 이렇게 구분을 해야 되겠네. <laughs> 아, 재밌겠네. 귀여운 거는 몇 개다 눈에 보이는 대로 다 사재낀다. 그리고 온천 냥꼬 이렇게 우유병 들고 있는 거 온천 한 판 하고 우유를 먹고 있어요. 요것도 이제 요거는 국내에서 나왔던 가챠 거, 요건 잠자는 거, 요것도 국내에 나왔죠. 요 콧망울이 뽕 나오는 거, 그리고 온천 가서 털 빗는 거, 우리 냥코센세는 새우튀김. 요거 제가 큰 인형 며칠 전에 보여드렸는 거, 이렇게 크게 해가지고 냥꼬 있는 거, 먹는 거. 요런 거는 아마 나온 지 좀 됐던 거예요. 이것도 국내에 나왔던 거. 화내면서 붕어빵 먹고 있는 거. 아주 소주 술병으로 나발을 불고 있는 우리 냥코센세. 온천에서 탁구를 즐기는 <laughs> 여기조차도 술병이 다 있어요. 호롱불에도. <laughs> 하여튼 냥코센세 짱 같은 거. 요것도 술 먹는 거. 요거는 고구마 앞에 놔두고 행복한 잠을 자고 있는 거. 이거는 묶임 냥코센세. <laughs> 빨리 안 가볼까요? 이게 너무 많아갖고 이거 한 개씩 보겠나 이거.
이거는 물고기, 일본에서 축제기간에 물고기 이렇게 종이 이렇게 잡는 거. 이제 화가 났는 거야. <laughs> 이것도 국내에 나왔던 거. 아, 나 국내에 그거 풀셋으로 모아놨는 게 다른 통에 있지. 요것도 국내에 나왔던 거. 요거는 두 개 연결돼 있는 거. 냥코센세가 처음에 요렇게 봉인됐었거든요. 봉인됐다가 나츠메가 실수로 풀어줬는 거죠. 이렇게. 여기에 냥코센세 거품, 맥주 거품. 얘는 다 먹는 거야, 다 먹는 거. 요거는 애니 몇 탄지는 모르겠는데 요거 먹는 장면 그대로 나왔던 거. <laughs> 오징어. 어이, 너무 많아. 요거는 이거하고 10주년인가 해가지고 옆에 한 개가 더 있어야 돼요. 여기 어디 있지 싶은데 찾아가지고 합체를 시켜줘야 돼. 야, 거꾸로 됐어. 이렇게. 진짜 많죠. 와, 이거 다 하다가 진짜 어깨 나갈 것 같아. 이거는 가차로 나왔는 건데 여기 테이블 이렇게 마루에다가 올라가는 건데 얘네들이 시리즈가 있어요. 근데 제가 다 수집을 못했어, 이거를. 있는데 요거는 구데타마. 여기 있었네. 아, 이걸 찾으면 좋겠는데. 이거 안타깝다. 다 하나하나 보여주고 싶은데 시간 너무 많이 갈 것 같아요. 하여튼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또 포켓몬이 들어있네. 포켓몬 네가 왜 여기에 들어있냐? 하여튼 요것도 풀셋으로 제가 구입했는 거고요.
그냥 내 혼자 정리해야지. 그리고 요런 것도 있었어요. 요런 거 제일복권으로 나왔는데 이거 전부 다 저는 요거 판매하는 점 찾아다니면서 하나하나씩 다 샀는 거예요. 이거. 여긴 털 냥코센세 키링인데 키링으로 못하지. 이걸 그대로 갖고 있으니까 부피가 큰 거예요. 요거 나왔다 한 개. 이런 식으로. 웬만해가지고 있지 싶은데. 우인장. 요게 이름. 요거는 던킨에서 제가 두 개인가 못 하고 제가 나머지 사러 돌아다녔었거든요. 던킨이 아니고 베어브릭하고 콜라보 했던 거. 여기 이거랑 이거는 피카츄 베어브릭 있고, 아, 이쪽에 이거 같이 엎어질 뻔. 요거는 포켓몬, 요거는 피카츄, 그리고 이게 그 던킨 도너츠 뭐 이게 베어브릭하고 콜라보 했던 거. 제가 그 뭐지 빵집인가 그것도 있지 싶은데, 요런 것도 있었고요. 그리고 몰라 나오겠지. 그리고 냥코센세, 그리고 나머지는 거의 냥코센세예요. 이거 하나에 거의 15,000원에서 뽑는 거는 아마 일본에서는 600엔 요랬을 건데 한국에 들어오면서 오래된 거라 가지고 거의 15,000원에서 20,000원 사이에 다 샀어요. 이거 막 녹슬고 이래요. 안 열었는데도. 나츠메 이런 것도 안 뜯었고, 이거 지갑. <laughs> 예, 지갑인데 이런 것도 다 샀어요. 사용을 하든 안 하든 무조건 냥코센세 나츠메우인장 그림이 있으면 무조건 다 샀어요. 그때 그냥 던져가 볼게요. 이렇게 새우튀김 냥코. 이거 냥코센세 젓가락도 있네. 이거 언제 샀었지? <laughs> 환장한다 진짜. 이 젓가락하고 앞에 젓가락 받침대 있나봐요. 여기 있네. <laughs> 한번 보자. 어휴, 이거 진짜 샀는지 좀 오래되니까. 아유, 이렇게 하고 젓가락은 아마 연두색 들어있을 것 같아요.
<gasps> 으이씨, 안 돼. 제자리에 있어 그냥. 이런 식으로. 언니가 이때까지 너를 소중하게 다뤘는데. 이거는 냥코센세. 이게 뭐 그 손 이렇게 찡가갖고 따뜻하게 하는 거였나? 이거 모르겠어. 하여튼 냥코센세니까 샀던 거. 이거는 저번에 텐텐에서 샀던 거. 이것도 냥코센세 사러 가서 이거 궤도 루팡 샀고, 뭐 요런 것도. 이거는 일본 가서 한창 들고 잘 다녔었는데 때 탔는 거 빼놓고. 조로. 이때는 너무 착하게 나왔는데 제일 볼까? 요거는 페코짱. 또 페코짱. 예. 아, 진짜 많이 샀어요. 저 주말만 되면 돈 현금 들고 갔잖아, 이게. 아마 대구 바닥에 나츠메우인장 냥코센세 관련 굿즈 나오면 제가 다 샀을 거예요. 이것도 한 개 더 나왔네. 보자 보자. 이런 것도 이런 것도. 이거는 마우스패드인가 그런 거고, 이거는 아마 아주 얇은 파우치 관련일 거고, 부채란 부채도 제가 다 샀고요. 요거는 얘를 딱 빼가지고 여기 딱 꼽으면 액자처럼 세울 수가 있어요. 여기다가 휴대폰에다가 꼽는 건데 휴대폰을 꼽아도 되는데 액자 여기다가 탁 꼽을 수도 있어요. 그래 전시해 놓으면 되고. 아까 봤던 거 이것도 있네. 스티치도 있고, 냥코센세 동전지갑, 손수건.
이거 제가 하도 많이 사서 그런가요? 이건 덤이에요. 구매해주셔서 감사해요. 라고 메모가 붙어 있는데 나 이거 받았는지도 몰랐는데. <laughs> 너무 많이 사각하나? 아, 저런 것도 받았구나. <laughs> 아, 웃겨. 이건 젓가락. 아, 진짜 미친 거 아니에요? 아우, 참네. 여기도 있어요. 초파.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이건 너무 뭐니? 아, 냥코센세. 아, 이렇게 꼽아놓고 전시. 인형, 작은 인형.
그 뭐해?
아, 내 먹는 거 그쪽에 놔뒀다. 참여하고.
응?
참여하고 그쪽 놔뒀어.
좋다.
거의,
그거 먹느냐고?
어?
그거.
아.
다 뺏어 먹고 자. 보자. 둘이 다 먹겠나 많겠나?
もっともっとエビフライ持ってこい。おい、夏目、
다 뺏으면 둘이 다 먹겠는데?
なんか食わしろ。
맞지? 어제 국물 먹었지? 아, 대답 안 하면 나 자꾸 이야기할게.
おい、腹減 った。
국물 맛이 어때? 맛이 똑같아?
なんか食わしろ。
말 안 하면 내가 자꾸 하지. 갔다가 그래. 항상 내가 태우고 말을
아유, 너무 많아가지고 저 뒤에 거는 못 볼 것 같아. 저 가차도 아직 덜 봤고요. 여기 시리즈 풀셋 이거 다 모았고. 아, 이것도 풀셋 구하기 힘든 건데 저 풀셋 다 있거든요. 이것도 잘 챙겨놔야 돼. 여기에 막 굴러다니면 안 돼. 내가 전시해놨던 거거든요, 이거. 아, 여기 한 개 더 있네. 빨리 빨리. 요런 박스 종류는 제가 또 안 뜯었거든요. 여기는 전부 다 낱개로 노는 것들 다 갖고 왔고. 에이, 보자.
이거는 뭐니? 이거는 후치코. 지금 여기 거는 시간이, 이것도 켜면 소리 나는 거예요. 지금 배터리 다 됐나 보다. 이것도 키면, 이거 아니다. 이거
自分にできることを見つけたんです。
아주 감미로운.
にゃんこはイカ食べちゃダメなんだぞ。
이게 지금 이거 억수로 오래됐는데 사용 안 하니까 배터리 안 딸고 희한하더라고요. 아, 이거 또 있어, 이거. 뭐니? 자, 저는 일단 여기까지 하고 이제 정리 좀 해보겠습니다. <laughs> 저는 이제 정리하러 갑니다. 끝. 저도 이렇게 많이 샀는지 몰랐어요.